올립니다. 누가 세상의 피조물을 인간에게 다 맡기고 순종하라는 말씀으로 그 권위를 주셨도다. 온 땅 위에 주님의 휘어 늘 넘치며 가득하니 그 나라와 주님의 영광 온 천하에 찬란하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새벽 미명에 부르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특별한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구하옵나니 아버지의 나라와 그 뜻으로 우리 안에 채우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에 부족함 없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교회를 사랑하셔서 오늘도 택한 백성들을 정한 처소에 부르시고 합당하게 하나님께 간구하도록 하셨사오니 가족을 위해서, 이웃과 친지들을 위해서, 친구와 동료와 내 사랑하는 교우들을 위해서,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함께 하시고, 특별히 우리나라에 이렇게 메르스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건져주시고 새롭게 해주시기를 간구하옵고 빌고 원합니다. 우리의 불순종한 것이 죄이오니 주님 용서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고 새롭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께서 함께 해주실 줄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구십삼 편에서 보시도록 합니다. 시편 구십삼 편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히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아멘.
시편 구십삼 편의 저자는 시편 사십칠 편에서 고백한 그대로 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 통치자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게 되죠. 세상의 사람들 중에 두 분류의 사람이 있죠. 하나는 어리석은 사람, 하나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어리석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시편 십사 편에 보면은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뭐예요? 하나님의 존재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물을 보는 눈도 달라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만물들이 우연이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해요. 그게 우연이라는 거예요. 우연이 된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모든 만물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께서 간섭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가 보세요. 우리가 어떤 조그마한 길에 난 이 들풀도 다 하나님이 관장을 하시는 거예요. 다 관장을. 예. 작년에 떨어졌던 그런 채송화 씨들이 나더라고, 이렇게 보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그 하는 것도 사람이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예. 자라게 하고 사람의 해코지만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일반적인 그런 사람들은, 이, 이 미련한 사람들은 그 하나님이 하신다 얘기하지 않아요. 모든 기류 같은 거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자연 만물들이 하나님이 다 주관하고 계시는 그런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본편에도 보면은 이 시인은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그랬어요. 다스리는데 뭐예요? 스스로 그 권위를 가지고 하시는 거예요. 당신의 권위를 가지고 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에게 준 게 아니고 당신이 스스로 가지고 있는 그 위력, 권력, 권위를 가지고 모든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라라고 하는 거예요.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한 그런 이 권세를 가지시고 우리 모든 세계를 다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절에 보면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신다. 예, 영원부터 영원까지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사람들은 살면서 자기가 죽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났다가 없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을 직선적인 시간 개념으로 봅니다. 시작이 있는가 하면 끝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의 시간 개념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심한 개념은 영원부터 영원 스스로 뭐예요? 자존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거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미련한 사람들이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선한 백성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그 사실을 믿는 거예요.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그런 분이다. 이 시인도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하게 오래 영원전부터 계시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 것이죠. 삼 절부터 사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그랬습니다. 예, 우주적인 그러한 그 하나님의 역사를 얘기하는 것이에요. 보여지는 이 물, 예, 물이라기보다는 이 모든 세계 통치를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것을 다 하시는 그런 예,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나타난 모든 만물들의 그 하나하나가 다 주님이 계시는 것을 확실하게 증거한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들에 우리가 이 산에 있는 모든 나무들도 한번 보세요. 사람이 어떻게 일일이 하겠어요? 사람이 하는 건 못하는 겁니다. 예. 가뭄이 들어가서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데 그 사람이 물을 줘가지고 그 가능한가? 그거 안 되는 겁니다. 예. 하나님이 지금 하시고자 하는 그 일들이 있어요. 사람이 주는 것은 한순간이 한순간. 그 사람이 주는 물 뿌리는 것도 말이죠. 그 뭐, 그 물 자체가 사람이 무슨 만들어 갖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저 웅덩이나 저 강에 있는 걸 갖다가 끌어다가 그저 주는 것 뿐일 뿐이죠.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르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사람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증거가 확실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의 집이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십니다. 그래서 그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는 분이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백성들의 거하는 그 거처 영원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것입니다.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눈에 보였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영구한 하나님의 거처는 영구한 곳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 소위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영원성이에요.
그러니까 인간들이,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면 그 믿는 자들의 영원, 예, 불멸, 죽지 않는 거죠. 영원, 하나님의 영원한 집에 거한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시편 구십삼 편의 저자는 모든 만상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실 앞에 우리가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 우리를 이 성전에 보내시고 귀한 말씀으로 양육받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만상이 다 주님의 소유시요 주께서 지금도 운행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사실 앞에 항상 감사하게 하시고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